대중은 합장하시고 경문의 말씀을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다. 수행자들이여, 일심으로 공덕을 닦아야 한다. 도둑을 경계하듯이 자신의 게으름을 살펴라. 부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열반에 들 수 있는 길을 설한 것이니 그대들은 반드시 세존의 뜻을 받들어 부지런히 행할지니라. 산속이든 나무 아래서든 마을이든 조용한 밤에 머물러 있든 어느 곳에서나 잠시도 쉬지 않고 진리를 생각하고 잊지 않아야 한다. 사람으로 태어나 아무 일도 하지 않고 헛되이 죽으면 반드시 훗날 후회하게 된다. 여래는 병에 따라 약을 처방해주는 의사와 같으니 처방한 약을 먹지 않는 것은 의사의 탓이 아니니라. 또한 여래는 길을 안내하는 길잡이와 같은데 인도하는 길을 따르지 않는 것은 길잡이의 탓이 아니니라. 자, 합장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 경문은 42장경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자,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갑진년 정월 대보름 법회일입니다. 여러분들이 정월 정초 기도 기간 동안에 열심히 기도 정진하시고, 우리가 예부터 이 정초에 우리 불자들이 많은 사찰을 찾아서 기도를 하고 또 공양을 올리고 하는 이런 풍습은 아마 가정의 평안과 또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 없이 능히 한 해를 잘 마무리하도록 그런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이 정초를 여러분들이 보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또 오늘은 동안거 결제를 이제 시작해서 오늘 이제 해제가 되는 날이죠. 그래서 저희 동림선원에서도 결제를 시작해서 결제 기간 중에 늘 다라니 독송과 또 금강경 독송을 이렇게 쭉 해왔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가정에서 경전 독송이나 또 명상 수행이나 또 이런 각자의 수행을 해왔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이러한 이제 우리가 수행을 시작하고 또 수행을 마무리하면서 또 여러분들 스스로가 얼마만큼 신구의 삼업이 스스로 닦였는가 이런 것을 또한 살피고, 저희가 이제 우리 한국 불교는 여름의 안거와 겨울의 안거 두 철에 걸쳐서 안거 수행을 합니다. 아직까지 저희 동림선원도 그렇게 수행을 집중적으로 하는 불자님들이 계시지는 않습니다. 하는데 저희 동림선원이 추구하고자 하는 어떤 방향이 저희 선원이 하나의 수행도량으로서 좀 자리를 매김할 수 있어야 되지 않나. 그러기 위해서는 이 자리에 계신 여러 불자님들 한 분 한 분이 늘 일상에서의 어떤 수행뿐만이 아니라 저희가 이제 결제를 하게 되면 함께 좀 동참을 하셔서 경전 독송이든 또 절이든 또 선명상이든 이런 수행들을 꾸준하게 했을 때 그 수행의 결과가 나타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 42장경에서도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일심으로 공덕을 닦아야 한다. 우리가 이제 공덕이라는 것이 말 그대로 수행입니다. 수행 공덕이다 이런 말을 같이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절에 와서 하는 모든 신구의 사법의 행위가 바로 공덕을 짓는 행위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일상생활 속에서도 여러분들이 그러하시겠지만은 이러한 신앙생활을 통해서 내가 스스로 공덕을 닦고 그 공덕을 또한 회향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 불자들의 삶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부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늘 스스로를 살펴서 게으르지 말라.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보면 부처님께서 제일 수행의 어떤 지침에 있어서 강조했던 것이 게으르지 않는 삶을 살도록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마지막 열반에 드실 때 하셨던 말씀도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히 정진해라, 이 한 말씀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스스로가 이제 늘 여러분들이 매일 반복적으로 절에 오고 또 기도하고 하다 보면 스스로 나도 모르게 타성에 젖을 때가 있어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이게 지금 뭘 하고 있는지, 내가 절에 간다고 가는데 내가 정말 닦고 있는지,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갖게 될 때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럴 때는 스스로를 자신의 내면을 한번 잘 살펴보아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살면서 내가 어떠한 생각을 가지고 또 누구를 만나면서 어떠한 대화를 나누고, 그런 것을 늘 우리 명상수행에서도 강조하듯이 깨어있는 삶을 스스로 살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한 삶을 사는 것이 우리 불자의 생활의 지침입니다. 그리고 언제 어디에서나 부처님 말씀을 잊지 말고 늘 진리를 생각해라. 법을 생각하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법을 생각하기 위해서는 부처님 법이 뭔지를 알아야지 뭐 법을 생각하든지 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늘 우리는 배우고 닦고 행하고 이 세 가지가 항상 동시에 이루어져야 돼요. 내가 배우지 아니하면 내가 가는 길이 올바른 길인지를 우리는 알지 못하죠. 그러면 어떤 것이 과연 정법이냐? 그죠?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경전에 나오는 말씀을 근거로 해서 우리는 수행을 하고 또 우리는 불자의 길을 가는 겁니다. 기타 우리가 이제 보면 요즘에 많은 사람들이 방송에서 또 매체를 통해서 이런저런 얘기들을 하는데 그건 전부 그 사람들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불자들은 항상 경전을 가까이 하고 경전 속에서 진리를 찾고 경전을 근거로 해서 여러분들이 법을 늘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진리를 잊지 말고 늘 진리에 우리가 함께 생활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처님께서는 늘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병을 치료해주는 의사와 같고 길을 안내하는 안내자와 같다. 우리가 이제 의사가 아픈 환자에게 처방을 내주면 그 처방한 약을 환자는 잘 먹어야 되겠죠. 근데 그것을 먹고 먹지 않는 것은 결국 의사의 책임이 아니듯이 이미 부처님께서는 우리 중생들에게, 여러분들에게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 삶의 길을 이미 다 제시해 놓으셨어요.
근데 우리는 그 길을 가지 않고 자꾸 이제 자신의 어리석은 생각 속에서 그 일으킨 생각을 따라서 자꾸 행하려고 하다 보니까 때로는 나도 나 자신도 모르게 이미 잘못된 길로 가고 있고, 그죠? 그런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래는 올바른 길을 인도하는 인도자와 같다. 이런 말씀을 부처님께서는 많은 경전에서 하십니다. 그래서 늘 우리가 부처님 법을 배우면서 어떻게 보면 응병열악이라고 해요. 병에 따라서 약을 주신다. 그래서 이제 불교는 다양한 수행과 다양한 방편이 설해지고 있는 겁니다. 또 혹자는 어떤 분들은 그렇게 얘기하죠. 불교는 뭐가 뭔지 모르겠다. 뭐가 뭔지 잘 모르겠다. 이런 얘기들을 합니다. 기도도 다양하고 수행도 다양하고, 그죠? 또 각 사찰마다 행하는 것도 각기 다 달라요. 근데 그것은 이제 결국은 중생의 근기에 따라서 그 상황 상황에 맞춰서 전부 하는 거죠. 그와 같듯이 여러분들이 이번 동안거 기간 동안에 열심히 정진한 분은 그만큼 수행의 그러한 공덕의 결과를 얻었을 것이고, 아직까지도 수행의 마음을 내지 못한 이들은 또 다가오는 하안거 또 결제 기간에도 또 수행의 마음을 가지시고, 이렇게 하면서 이제 우리가 수행과 교육과 문화라고 하는 이 세 가지가 저희 동림선원의 하나의 어떤 사찰의 그냥 가장 중요한 정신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곳에서 배우고 닦고 실천하고 이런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는 겁니다. 경전에 보면 어떤 사람이 남의 재물을 많이 세어도 자기 몫은 한 푼도 없는 것처럼 우리가 부처님 불법을 바로 수행하지 아니하면 아무리 많이 들어도 소용이 없다. 이런 이제 유명한 경전 구절이 있는데, 그렇잖아요. 예를 들면 내 것이 아닌데 아무리 여러분들이 내 것이냐 생각해도 그건 내 것이 될 수가 없거든요. 또한 우리가 또 많이 듣고 알아도 실천하지 아니하면 그것 또한 아무것도 나에게 득이 되지 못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불교의 수행은 스스로 직접 실천하고 체험하고 또 그 체험한 것을 바탕으로 해서 깨닫는 길이 바로 부처님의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도 여러분들이 수행과 기도의 마음으로서 그것을 능히 이겨낼 수 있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우리는 행복하다고 할까요? 아무 일이 없을 때는 절을 찾고자 하는 생각을 잘 안 일으킵니다. 그런데 이제 좀 뭔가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기면 여러분들은 절을 찾죠. 그러기보다는 내가 일상의 평범한 삶 속에서 여러분들이 신앙생활을 하고 또 부처님 법을 늘 가까이 한다면 여러분들 삶 속에서 어려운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와 또한 이러한 여러분들이 제일에 참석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려운 것도 능히 그것을 이룰 수 있고 또 견디기 어려운 일도 능히 견딜 수 있는, 또한 능히 베풀기 어려운 것 또한 능히 베풀 수 있는 이런 힘이 우리들에게 갖춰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365일 저희 동림선원은 늘 사시에 부처님 전에 공양을 올리고 새벽에 기도를 하고 또 늘 때때로 경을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고 또 부처님의 교리를 배우고 또 여러 가지 다양한 불교 문화를 여러분들이 체험하고 이러한 시간들을 우리가 쭉 보내고 있지만은 이것 또한 그죠? 어느 때가 다다르게 되면 내가 할 수 없을 때가 온다 이 말이에요. 그러기 전에 여러분들이 좀 내가 건강하고 몸을 움직일 수 있을 때 수행도 하고 그죠? 공부도 하고 이런 삶을 올 한 해도 여러분들이 아마 사셨으면 좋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오늘 정월 대보름까지 저희가 지난해 입춘부터 시작해서 동지, 정월, 정초 기도까지 해서 정월 오늘 보름까지 이렇게 쭉 여러 다양한 기도들을 여러분들이 함께 오셨습니다. 아마 그 정성, 그 공덕이라면 올 한 해도 여러분들이 뜻하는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지는 한 해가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수고들 하셨고요. 또 이제.